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 보통 마음이 아니지. 이게 어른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좋습니다.
거의 뭐 지금
어머니 사랑합니다. <laughs> 아버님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저희 어머니 아버지한테도 사랑한다는 말을 잘 못하는데
거의 쉽지 않지.
맞습니다.
이제
여러분 집에 돌아가실 때 부모님한테 전화를 하세요.
깜짝 놀랐잖아. 돌아가신다고 해서 깜짝 놀랐잖아.
어우! 취소.
No, no.
집으로 가실 때.
깜짝 놀랐습니다.
요즘 근데 외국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하염.
그렇다면
그렇다면 뭐.
택배입니다.
네, 어?
택배입니다. 좋은 것 같아요.
택배입니다. 아, 그 사전 설명이 필요한데 해도 될까요?
많이 해야 되죠.
많이 하겠습니다. 저희가 샐러리 갱인데 직장인, 샐러리맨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근데 salary가 원래 어디서 온 어원인 줄 알아?
몰라요.
혹시 아시는 분? 호호, salarium.
호호. 말씀해 주시죠.
Salary.
샐러리.
이제 이탈리아에서 왔는데 salarium, 소금이란 단어에서 왔어.
오호. 아, 진짜요?
관심이 너무 없으시니까. 옛날에는 그때는 그 군인한테 이제 소금으로 지급을 하다가 이렇게 해서 salary가 됐대요. 네, 여러분들 이제 짧은 지식 알아가시라고.
야, 오늘 너무 유익하다.
유익하지?
누가 홍대에 와서 샐러리 어원을 듣겠어요.
네, 무익하지 않습니다.
맙소사.
그렇게 무익하지 않고요.
그래서 저희가 샐러리맨인데 같이 이제 힙합이라는 걸 해서 샐러리 갱이라고 해가지고 샐러리 갱입니다. 그럼 저도 직업이 있겠죠? 제가 직업이 뭘 것 같으세요? 아, 재벌 2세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얼굴이 그렇게 귀티가 나고 알고 있어요.
네. 하하! 제 얼굴을 왜 보세요?
하지만 저는 택배기사예요. 택배기사. 여러분 택배 한 번씩은 다 시켜보셨잖아요. 택배기사인데
네, 지금도 쌓여 있을 거예요, 집에.
맞습니다. 문 앞에 가시면 다 택배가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 택배가 완전 빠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배송탁이라고 하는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배송탁. 배송을 탁 한다 그래가지고 배송탁인데
아까 누가 딱이라고 해가지고 배송 딱 아니고 탁.
그건 아니에요. 딱 아니고 이게 음악을 저희가 만든 노래로 이렇게 공연을 하다 보니 아시는 분이 없잖아요. 저희 노래 들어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홍보를 하려고 인스타그램에 배송탁이라고 하는 그 택배 만화를 제가 그려서 올립니다. 네, 택배하면서 에피소드들. 그래서 그 인스타그램에 배송탁 치면 제가 나올 거예요. 뾰로롱 이렇게 나올 건데, 그래서 이 배송탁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택배를 하면서 랩도 해.
아.
근데 랩도 하는데 그 랩이 음원으로 나와버려. 그래서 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나온 노래가 택배입니다라는 노래가 나왔습니다. 배송탁이고 배송탁의 택배입니다.
훅이 어떻게 되죠?
훅은
아머 택배.
아, 이거를 자, I'm a 택배 기사 택배 문자 받으면 예, 이거 모르겠네. 이렇게 설명하니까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여기서 그리고 힙합은 또 우리 같이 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가만히 보고만 계시면 심심하니까 I say 배송, you say 탁, 배송, 배송, 좀만 크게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죠?
탁, 탁.
이게 MR이 나오면 목소리가 잘 안 들리거든요. I say 배송, you say 탁, 배송, 배송, I say 배송, you say 탁, 배송, 배송, you say 배송, I say 탁, 탁, 배송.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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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나도 헷갈려. 도와주세요. Let's go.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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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비바제이님 맞으세요?
누구시죠?
택배인데요.
택배요?
집에 계세요?
홍대인데요, 지금.
안 계세요?
홍대예요.
홍대 문 앞에 놔둬도 될까요?
홍대예요.
문 앞에 둘게요.
홍대예요.
Yo, yo, 택배 문 앞에다 둘게요.
홍대예요.
없어지기 전에 가지고 들어가세요.
세요.
요즘에 비대면이 대세요.
세요.
시간이 없어서 나도 그게 편해요. 사진은 기본적으로 찍어도 택배 없어지면 모두 다 내 탓.
네, 다 해요.
CCTV는 알아서 구매하시고 나면 배송은 제가 할게요. 손바닥만한 카드 사이즈 TV 냉장고 링크라인 택배로 안 되는 게 없다지만 너무 크고 무거운 반품가 저도 사람인지라 가끔 실수 물건이 옆집으로 갈 수 있음.
링크라인을 반품가
웬만하면 다 찾을 수 있으니 문 앞에 택배 없 전화는 필수. 택배 기사 택 문자해서 손 들어주세요.
택배 택배
택 예 택배 문자 예예 매일 새 옷에 붙어있는 택배 아모 택배 기사 택배 받으면 기분 좋아 마치 탭 예 택배 문자 예예 매일 새 옷에 붙어있는 예 세상 많이 좋아졌어.
예 택배 택배
집에서 손가락만 몇 번 딸깍 하면 주문 완료. 하루 이틀이면 집에 물건이 딱 배송해버리는 크라스 이츠 제주도 산지 직송 바이브 무조건 당일 배송해 right. 요즘엔 해외 직구가 대세인가봐. 매일 어떤 택배가 올지 몰라. 아무거나 와라 난 이미 베테랑. 신입이었다면 당황했겠지만 유흥전차 택배기사 무시하지마. 구비구비 진골목 사로 못 들어가는 달동네도 문제없어. 연달아 5층이어도 상관없어. 난 이렇게 돈을 벌어 벌어 벌어. 아모 택배기사 택배 기분 좋아 마치 탭 댄스 yeah 택배 문자 예예 매일 새로 붙어있는 택배 아모 택배기사 택배 받으면 기분 좋아 마치 탭 댄스 yeah 택배 문자 예예 매일 가볼게요.
택배 댄스 예예 택배 택배 탭 예예 택배 예.
I say 택, you say 탁 배송 배송. I say 배송, you say 탁 배송 배송 You Say 배송, I say 탑, 탑.
탁 탁 배송!
You say 배송, I say 탑. Yeah. I'm a 택배 기사.
잘한다, 잘한다.
택배 받으면 기분 좋아 마치 탭 댄스. Yeah, 택배 문자 yeah. 매일 새 옷에 붙어있는 택배. I'm a 택배 기사. 택배 받으면 기분 좋아 마치 탭 댄스. Yeah, 택배 문자 yeah. 매일 새 옷에 붙어있는 택배 네.
예.
후! 감사합니다. 들어줄만.